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기 위해서 이곳에 나와 계십니까? 여러분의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듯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지만은 죄로 말미암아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해야지 됩니다. 죄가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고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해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이 사랑을 깨닫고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